자, 말해. 둘 응. 어, 아니, 네아 어. <laughs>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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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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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작 카운트 된다 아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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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아어 요건 아이기만 한다고 <laughs> 네 아니, 아니, 안니 아니, 아니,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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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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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아 오케이, 네. 시작. 선생님. 오케이. 앞에서 요괜 <laughs> 하지 않찮아 괜찮아. 괜아괜찮나 괜찮아. 괜아아괜시아 괜찮아. 괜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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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나말이찮아 괜찮아. 괜다아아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 뭐야 오케이. 오케이. 네. 시작. 음, 네. 시작. 그래? 네. 어, 예. 아, 근데 하도 네, 자, 요거에 닦겠습니다. 예, 너가랑은 그그비전으로 네, 네, 요거는 정답이었어. 어, 나지 이렇게 해야지. 요거 요거를 닦겠습니다. 요거를 닦겠습니다. 요거를 a 겠습니다 요거를 닦습 요거를 다 요거를 닦습습니다요거 Là 히 h